안녕하세요. 주식하는 용감한 아줌마 행자입니다. 기준봉 쇼츠 영상 종목 중 눌림 지지자리 공부했어요. 먼저 휴니드예요. 추세선 위에서도 지지받고 기준봉 만들고 파란 점선 대신 파란 선으로 쓰고 있는 파란 선과 노란 선인 기준선 위에도 지지 눌림 받고 있어요. 1차 매수 접근해보며 손절선은 5,000원 잡고 분할 관점 공부해보아요. 이렇게 기준봉 만들고 눌림 지지 받을 때까지 기다려 손절 잡고 매수 타점 잡는 공부, 이런 작업 한번 해보세요. 주식 공부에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다음은 알서포트예요. 기준봉 세우고 일목균형표의 기준선 위에도 지지받고 파란 점선 위에서도 지지받고 있어요. 손절 3,400원 근처 잡고 1차 매수 타점 잡고 대응 전략 세웠어요. 다음은 sv인베스트먼트예요. 기준봉 세우고 파란 점선 대신 쓰든 파란 선에도 지지되고 기준선 위에서도 지지 눌림받고 있어요. 1,800원 근처 손절 잡고 1차 접근 전략 세워봤어요. 다음은 한네트예요. 기준봉 세우고 파란 점선 위에도 눌림받고 기준선 위에서도 지지 눌림받고 있어요. 4,000원 근처 잡고 1차 접근 세워보았어요. 다음은 로지시스예요. 기준봉 세우고 파란 점선 대신 쓰는 파란 선 위에서 지지받고 있고 기준선도 지지되고 있어요. 손절선은 3,200원 근처 잡고 1차 매수 전략 세워봤어요. 다음은 모바일 어플라이언스예요. 이 종목도 기준봉 세우고 파란 선 뚫고 기준선 위에 눌림 지지되고 있어요. 손절선 224일선 근처 3,000원 근처 잡고 1차 접근 세워보았어요. 다음은 한빛소프트예요. 224일선 뚫는 기준봉은 아니지만 두 개의 양봉을 하나의 기준봉으로 보고 파란 점선 뚫고 기준선 위에 지지되고 있어요. 손절선 2,100원 근처 잡고 1차 접근 세워보았어요. 다음은 큐라티스예요. 파란 점선 뚫고 눌림 주는 구간이에요. 노란 선 위에도 지지받고 있네요. 손절선 기준봉 시초가나 수익 손절 2,800원 근처 잡고 대응 전략 세웠어요. 다음은 가온그룹이에요. 기준봉 만들고 파란 선 뚫고 노란 선인 기준선에 지지 눌림 주고 있어요. 기준선 깨고 내려온다면 파란 원 안에서 매수 타점 잡아보고 손절선은 5,500원 잡고 대응 전략 세웠어요. 다음은 리노스예요. 기준봉 만들고 노란 선인 기준선 위에서 눌림 지지 받고 있어요. 손절선은 7,800원 근처 잡고 1차 접근 전략 세워보았어요. 지금까지 쇼츠 기준봉 영상 중 눌림 지지 자리 공부해보았어요. 주식 공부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